기상공격이에요. 자, 기상공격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일반적인 기상공격. 자, 일단 몇 개 나올라나? 자, 하단, 뭐 중단 뽑았고, 자, 뭐 이렇게 있는 식으로 보통 잡기를 하죠. 이렇게 뭐 잡기를 하든 뭐 이렇게 뭐 콤보를 때렸어요. 일단 자, 이렇게 보면은 기상공격을 때립니다. 일단은 기상공격이 막히면은 플러스, 내가 플러스 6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잡기랑 타격기랑 무조건 이지선답니다. 이거는 무조건 50대 50으로 들어가요. 잡기를 하든 타격기를 때리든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게 내가 맞았다, 맞는다 그러면은 좀 카운터를 맞을 때는 또 틀리겠죠. 노멀로 맞으면은 뭐, 자, 이런 식으로. 자, 카운터 맞으면 마이너스 3이에요. 마이너스 3이랑 가시고, 앉아도 잡기가 안 잡혀요. 만약에 맞았다. 그럼 살짝 앉았다 일어나세요. 그러면 잡기랑 중단이랑 둘 다 안 맞아요. 또 하단, 자, 그러면 이제 그리고 이걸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내가 알려줬으니까. 잠깐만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됐겠지? 보셨죠? <coughs> 이렇게 됩니다. 맞아도, 그냥 앉아도 안 잡혀요. 마이너스 3은. <coughs> 자, 안 잡히죠? 막으면은 잡던가 때리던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하단도 똑같아요. 하단. 자, 하단. 똑같아. 막혀도 마이너스 6. 근데, 플러스 6. 근데 하단은 막히면은 잡기가 안 됩니다. 상대가 섰는데 안 잡히죠. 왜냐? 앉은 상태이기 때문에 처음에 안 잡혀요. 자, 안 잡힙니다. 이럴 때는 그냥 가드하고 달려가서 잡던가 달려가서 이지를 거세요. 어차피 이득 프레임이 많기 때문에 달려가서 잡던가 달려가서 이지를 거세요. 자, 요렇게 있고, 자, 옆으로 구르기랑 제자리는 저렇게 마이너스 6 막혔을 때 마이너스 6, 히트했을 때 플러스 3 이래요. 근데 이게 만약에 상대가 뒤로 구른다. 그러면 또 달라져요. 상대가 만약에 뒤로 구른다. 상세 설정. 자, 뒤구르기. 자, 뒤로 구른다. 자, 히트했을 땐 똑같아. 내나 마이너스 3, 내가 맞으면 마이너스 3. 예. 근데 가드를 하면 플러스 15가 됩니다. 뒤로 굴렀을 때는. 이런 게 이게 확정이에요. 가드가 안 돼요. 확정이죠. 이렇게. 가드 안 됩니다. 발생 속도 나오죠. 발생 속도 나오죠. 자, 이렇게요. 자, 확정인 건 어떻게 하느냐? 카운터 표시가 파란색이 나오면 확정이에요. 똑같아요. 중단도. 자, 중단. 똑같아, 중단도. 자, 똑같습니다. 확정이에요. 그래서 아키라한테 기성공격 뒤로 굴러서 하면은 콤보기 다 맞아야 돼. 자, 자, 이렇게 방법이 있고, 그리고 또 기상공격, 내 기상공격 종류를 잘 알려줄 텐데, 자, 그런데 이게 보시면 기상공격이 회피가 안 됩니다. 회피가 안 돼. 회전기죠. 그죠? 상대 제키 보면은 동그라미 표시 나오죠. 저기 안 피해진다는 소리거든요. 회피가 안 돼요. 하단도 똑같습니다. 회피가 안 됩니다. 자, 하단도 회피가 안 돼요. 자, 하단도 회피 안 되죠. 그러나, 자, 캐릭터가 아키라다. 아키라 같은 경우에는 반회전입니다. 만약에 아키라다. 아키라 같은 경우에는 회피가 돼요. 피해지죠. 얘는 전회전기가 없어요. 아키라 대 아키라를 붙으면 만약에 회피하고 이런 거까지 맞습니다. 그냥 함부로 내밀면 안 돼요. 아키라 대 아키라는. 어떤 캐릭터든 사실 뭐 함부로 내밀면 안 돼요. 중단도 똑같아. 자, 중단도. 자, 그죠? 근데 반대로 피하면 내가 맞아요. 자, 반대로 맞습니다. 자, 반대로 맞죠? 자, 카운터로 맞으면 내가 마이너스 6입니다. 한쪽으로는 피해집니다. 자, 아키라 등 쪽으로 피하면 됩니다. 항상 공격을 하고 아키라 등 쪽. 이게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발을 보면 돼요, 발. 발이 무릎이 올라가 있고 한쪽 무릎은 올라가 있고 한쪽 무릎은 내려가 있잖아요. 내려간 무릎으로 피하면 됩니다. 내려가 있는 무릎으로. 자, 그냥 발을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자, 내려가 있는 무릎, 보이죠? 안 보이는 무릎, 안 보이는 다리 쪽으로 피하면 돼요. 이렇게, 늦었고요. 자, 요런 방법이 있고요. 예. 요렇게 아키라는 반회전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그대로 다시 원래대로 체키 선택해서 다시. 자, 그럼 기상공격. 기상공격을 실전에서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아, 실전에서는 처음에 하시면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네. 자, 기상공격을 자, 보시면 타이밍에 맞춰서 딱 때려요. 자, 타이밍에 맞춰 때려볼게요. 안 되죠? 내가 중단킥을 딱 맞춰도 안 돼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근데 되는 게 있어요. 자, 보셨죠? 기상공격 씹고 들어갑니다. 아니, 너무 무섭다. 자, 이렇게 정확하게 맞으면 씹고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씹고 들어가는 게 씹고 들어갈 수 있는 기술이 따로 있어요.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고. 자, 그럼 옆 뒤구르기를 말고 옆구르기로. 자, 옆구르기로. 자, 근데 이게 되게 잘 씹는 애가 있고 아닌 애가 있거든요.
이렇게 씹을 수 있어. 자, 첫 번째 조건. 기상 공격을 씹을 수 있는 첫 번째 조건. 일단 데미지가 세야 됩니다. 데미지가 한 20 이상은 돼야 돼요. 20 이상은 되고, 그리고 모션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찍어야 돼. 보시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찍죠. 또는 밑에서부터 위로 끌어올려야 돼요. 이런 모션처럼. 또는 이렇게 끌어올려야 됩니다. 자, 이걸로 씹어볼까요? 다시. 아, 이걸로 될라나? 이걸로 되나? 아, 마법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아니다. 이 기술은 끌어올리는 게 아닌갑다. 양포로 해볼게요. 예, 보셨죠? 예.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 끌어올리거나 아니면 위에서부터 딱 내려놓거나, 그리고 데미지가 세야 돼요. 양포 데미지가 볼까요? 자, 28이죠. 예, 이렇게 한 21 이상은 됩니다. 딴 기술들로는 씹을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짠손 이런 건 절대 안 됩니다. 데미지가 구리기 때문에 일단 이런 것도 안 돼요. 자, 철상고도 아마 안 될 거예요. 아마 철상고 지나가네. 아, 철상고 되네요. 철상고 되는데, 자, 이거 때리는 것보다 띄우는 게 낫겠죠. 띄우는 게 나을 겁니다. 자, 이런 걸로 때리면 훨씬 더 아프게 때릴 수 있어요. 이렇게. 자, 기상보다 공격보다 센 기술요. 볼까요? 자, 기상공격 데미지가 얼마인지 볼게요. 일단 내가 넘어져야겠다. 내가 넘어져야겠다. 일단. 자, 기상공격 데미지 볼게요. 22죠. 그럼 21짜리 22죠. 그럼 21짜리 찾아볼게요. 21짜리. 자, 24. 자, 요거 24죠? 이걸 내볼게요. 그러면 계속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되나? 자, 씹을 수 있는 특성이 있어요, 이게.
자, 그러면 아직 금방 이걸 씹었잖아요. 씹었는 기술들은 공통된 게 또 하나 더 있어요. 또 하나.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뭐가 있냐면, 자, 보십시오. 이거랑, 그러니까 기상공격 씹을 수 있는 거는 이것도 안 된다. 뭐가 안 되느냐? 어딨냐? 상세 설정. CPU 설정. 자, defensive move. 낙법. 이걸로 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보셨죠? 이런 거 정면 기술도 피해집니다. 빠른데도, 빠른 기술인데 피해져. 그죠? 피해지죠, 피해 피로. 아니면은 뭐, 잽. 이런 것도 다 피해지죠. 자, 근데, 금방 얘기했죠. 그거, 기상공격 씹는 기술들은 이것도 안 된다. 낙법 칠 때 회피가 안 됩니다. 자, 다시. 보셨죠? 회피가 안 돼요. 회피를 지금 못한 거예요, 애가. 회피가 안 됩니다. 늦게 깔면 피하고, 제대로 깔면 회피가 안 돼요. 자, 그럼 아까 말했던 양포, 요것도 해볼까요? 안 피해지죠? 피하려고 하다가 지금 앉아서 맞죠, 그냥. 완전 늦게 때리면은 피해지고, 완전 늦게 때리면 피해집니다. 딱 맞춰야 돼요. 자, 이렇게, 요렇기 때문에, 요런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기술을 몇 번 깔아두면은 앉지도 못하고 회피도 못해. 그럴 때 이제 잡아야 되는 그런 심리전이에요. 예. 자, 그러면 다른 캐릭터를 해볼까요? 아키라 말고. 똑같은 상황에. 그러면은 위에서, 내가 이렇게 위에서부터 찍는 거랑 밑에서부터 올리는 거는 못 피하고 기상공격 씹는다. 그러면은 오늘 뭐 제프리 할 거니까 뭐 제프리를 일단 할게요.
자, 보셨죠? 직선 공격 해볼게요. 다시. 지속 반전 길어갖고, 이건 제프리 특화예요, 이거는. 자, 내가 나중에 설명할게요. 자, 보셨죠? 회피야, 뭐 회피를 못해요. 자, 늦게 하면 안 되고. 회피가 안 되죠. 그러면, 그 초올리는 기술, 이런 것도 안 펴집니다. 하면은. 보셨죠? 회피하려다 계속 맞아요. 자, 그러면은 테스트 또 해야겠죠. 기상 공격했을 때 이 두 개로 씹을 수 있느냐. 데미지를 먹어요, 그러면. 자, 되죠? 되죠? 타이밍 안 맞았고. 그러면 딴 거. 이걸 해볼까요? 이걸로는 잘 안 되네. 자, 되죠? 이게 빨라갖고, 빠른 거면은 좀 늦게 써야 돼. 확정이. 카운터로 맞으면 이게 잡기가 확정입니다. 카운터로 맞으면 잡기가 확정이야, 이게. 그러면 쉬운 걸로 하면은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자, 이것도 위에서부터 밑으로 찍잖아. 확정입니다. 자, 제프리한테 기상공 잘못했다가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데미지 이어지는 거 보이시죠? 끝까지 확정이다. 한 번 더 할게요.
실전 아니니까 더 힘들다. 너무 느려갖고 이거는. 내가 이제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어? 어? 로이로지 걸리겠다, 씨. 어휴. 자, 이렇게 카운터로, 납니다. 기상 공격은. 자, 일단 오늘 시스템은, 기상 공격 씹는 거, 기상 공격 상황, 기상 공격 가드 됐을 때 어떻게 되는지, 뒤로 굴렀을 때, 옆으로 굴렀을 때, 그리고 낙법 치고 기상 공격 안 하고 이제 낙법 치고 회피했을 때 회피 안 되는 기술, 이런 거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올라가요. 자.